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에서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우리 사십사 절부터 읽어요. 원래는 사십육 절부터 읽으려고 그랬는데 그 앞구절이 참 은혜가 돼갖고 사십사 절부터 예, 오십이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예, 끝까지 읽겠습니다. 예, 사십사 절 십 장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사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 한 목소리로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저희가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소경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라 말을 듣고 소리질러 가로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소리 소리질러 가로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저를 부르라 하시니 저희가 소리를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서라 너를 부르신다 하매 소경 겉옷을 버리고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일러 가로되 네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 소경이 이르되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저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좇으니라. 아멘. 오늘 영적 소경, 영적 벙어리에서 벗어나자 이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성경을 통해서 예수를 정확하게 봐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오늘 여러분들이 읽은 말씀 그대로 그렇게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능력 있으신 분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일을, 그분을 이렇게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으로 믿으십니까? 예, 믿으셔야 그게 크리스찬, 건강한 크리스찬입니다. 근데 예수를 믿는데도 예수님을 그야말로 종교적인 분위기만 갖고 그냥 내 마음에 위안을 주시는 분이겠지, 뭐 나의 내, 생, 내 삶에 내 인생에 개입을 하실까? 이런 식의 생각을 가지시면 안 되고요. 예수님은 지금도 동일하게 이렇게 능력을 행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요, 이렇게 아픈 사람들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지고 경제적 질병이 있다, 육체적인 질병이 있다, 뭐 맹인이다. 여러분들도 예수의 이름으로 손을 얹어 기도해 주셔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능력을 믿는 게 아니고 예수의 이름을 믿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예, 손 얹어서 기도하셔요.
저도 열심히 손을 얹어서 기도하고 싶습니다. 아픈 사람 있으면 손 얹어서 기도합니다. 예. 여러분들도 이 예수님이 행하시는 것. 그 다음 제가 사십사 절, 사십오 절도 읽자 그랬는데, 이건 뭐냐면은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예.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살다 보면은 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가, 저희가 아무래도 목회자다 보니까 목회하고 하고 관련된 잡지를 많이 읽어요. 근데 한 번은 월간 목회에서요, 뭘 다뤘냐니까 우리 교회도 이제 앞으로 관리관, 어, 사찰 집사님이 오실 텐데 사찰 집사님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어요. 근데 사찰 집사님 출신들이 왜 이렇게 그 이렇게 그만하고 이제 그 나가잖아요. 이제 임기 채우고 나가잖아요. 나갔는데 이 사람들 중에 팔십 퍼센트가 신앙생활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설문조사를 한 겁니다. 당신들이 왜 교회를 안 나가요? 아, 지금은 교회 나가십니까? 나가긴 나가야 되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 중에 팔십 퍼센트가 <laughs> 교회를 안 나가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이 섬기는 자가 돼갖고 어 이게 상처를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여튼 뭐 담임 목사님한테 상처받는 건 상처받는 거지만 그 사람은 뭐 직장 상사니까 나한테 싫은 소리 할 수 있다. 그런데 이렇게 교회에서 나름대로 힘 있다 그러는 권사님, 장로님, 집사님들이 와갖고는 어이 김 집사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이거 왜 안 치웠어? 내가 치우라 그랬잖아 지난주에. 이거 왜 안 치웠어? 그래서 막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야단을 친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 뭐 틀린 말은 아닌데 어, 어, 그 온 교인들이 다 시어머니가 다, 다 시킨다는 거예요. 아, 김 집사 일로 와봐. 이거 왜 전구 안 갈았어? 뭔 이런 식인 거죠. 근데 그런 것이 이렇게 이 사람은 섬기는 자잖아요. 섬, 건물 관리이니까 섬기는 자로 사는데 이런 것이 이제 상처가 된 거예요. 아, 저 사람이 우리 교회에서 십일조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이니까. 하, 그렇지, 뭐 이렇게. 당신 지금 왜 안 고쳐? 그런 거 버릇 고쳐야지 하면서 막 이제 야단을 친다는 거예요. 그 월간 목회에서 그걸 다뤘는데, 하하. 아, 그래서 그때 내가 알던 그, 어? 전 집사님이 거기 뭐 총회장 하시는, 어? 한국의 제일 큰 교단의 총회장 하시는 목사님 교회 이제 제대하시고 사찰 집사로 들어갔는데 거기서 삼 개월 있다가 그만뒀어요. 아니 집사님, 거기 그때 그 이모 목사님이 추천해서 들어가셨는데 그 삼 개월 있다 나오시면 어떻게 해요? 그랬더니 아이고 목사님, 그분이 여기 교단의 총회장입니까? 말도 마십시오. 아, 하루는 부목사가 이렇게 강단에 올라가는데 어이 김 목사 일로 와봐. 뭐 설교 준비한 거 갖고 와봐. 예, 여기 있습니다. 설교 준비 이걸 한 거야 한 거야? 그러면서 야단 쳐갖고는 그 부목사님이 상처받아.
그래서 목사님을 너무 가까이 가는 것도 안 됩니다. 그 전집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나한테. 자, 하여튼 여러분, 우리 교회 섬기는 자가 와도 여러분들 그렇게 그, 여러분들이 하나님처럼 그렇게 우리 교회 감독자는 성령이신 줄 믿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하나님 위치에 서버리려고 그러면 그 저기 뭐야 안 됩니다. 섬기는 자 우리 이렇게 그, 그 얘기를 좀 말씀 읽다 보니까 영감을 주셔갖고 그런 말씀 나누고, 오늘 여리고에 예수님이 가시는데 바디매오라고 하는 사람 만나. 바디매오는 디매오의 아들이란 뜻이죠. 디매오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 불결하다 하는 뜻이에요. 근데 이 사람의 이름이 그 사람의 운명과 성경을 기록할 때는 되게 관계가 깊었어요. 그러니까 디매오의 아들, 디매오가 불결한 자란 뜻인데, 디매오의 아들 불결한 자의 아들이니까 그 맹인으로 태어났으면서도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다고 봐야 되겠죠. 아주 그 불행한 집안에서 태어난 이 바디매오가 거지였어요. 맹인에다가 거지였다가 이 사람은 늘 구걸하는 인생이었죠. 예. 주님, 예수님의, 예수님이 많은 기사와 이적을 하면서, 아, 그분이 그럼 구약 성경을 예언을 이루시는 분이시네? 아, 예수님은 메시, 예수님이 그분이 바로 다윗의 자손이시구나, 메시아이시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바디매오처럼 예수가 메시아임을 알고 이 자리에 나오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성경을 통해서 주님이 가르쳐주고 싶어 하시는 거는, 우리 그때 당시에도 예수님 주위에 허다한 무리가 쫓아다녔어요. 허다한 병자들이 쫓아다녔어요. 내가 볼 때 치료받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관심을 끄는데 성공한 사람들만 치료받지 않았느냐. 여기 바디매오라고 하는 사람은 불렀어요. 지나가신다고 하는 소식을 듣고 불렀어요. 지나가신다라고 하는 말은 내가 예수님을 불러 세울 수 있는 기회구나. 오늘 우리 아까 찬송받은, 찬송 부른 대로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이렇게 판단을 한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새벽 예배 나오셨어요. 오늘 담임 목사님 설교하실 줄 알고 이렇게 많이 나오시네요. 할렐루야.
아멘.
<laughs> 예수, 예수 이름 때문에 나오신 줄 믿습니다. 예. 모르겠어요. 여기 지도자 목사님 설교하면 안 나올 걸 후회하는 사람 회개합시다. 예. 자, 농담이고요. 자, 여러분들 예수 이름 붙잡기 위해서 나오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 영원토록 동일하신데요. 여러분들도 예수님 이 바디매오처럼 한번 불러보십시오. 여러분 팔자가 고쳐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예, 경제적으로 질병 있는 사람, 영적으로 질병, 영적 질병은 뭐냐면은 새벽기도 와서 은혜 못 받고 돌아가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러 왔다가도 주님의 옷자락에 손 못 대고 가는 거예요. 바디매오처럼 부르짖어야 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부르짖지 못하고 가는 사람, 이게 영적 소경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예배 드려갖고 무슨 은혜를 받고 복을 받고 문제들이 무슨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언제 해결되겠습니까? 오늘 부르짖읍시다. 오늘 바디매오 같은 경우는 부르짖으니까 옆에서 조용해라 그래야 잠잠해. 그런데 to be quiet 하도록 유, 요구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바디매오는 보니까 따라서 합시다. 더욱 소리질러 가로되.
예, 여러분 바디매오처럼 더욱 소리 지르십시오. 오늘 여러분 변화 받읍시다. 영적 소경에서 영적 벙어리에서 변화 받으십시다. 영적 벙어리들이요, 기도가 안 터지는 사람들이요, 십중팔구 마귀에게 눌려있는 사람들이에요. 제가 여러 번 강조했죠. 그 사람 기도가 안 터지는 거는요, 뭔가에 눌려서 그래요. 뭐에 눌... 주님이 누르시겠습니까? 주님이 여러분들의 목젖을 꽉 누르시겠습니까? 기도 터질까봐 걱정돼갖고, 여러분들 병 고침 받을까봐, 여러분들 경제적 질병에서 해방될까봐 주님이 여러분들 목을 꽉 틀어주시겠어요? 아닙니다. 주님은 여러분들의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 갖고 나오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내가 그 문제 해결하겠다. 내가 너에게 지어지는 짐은 쉽고 가볍다. 그 말은 내, 내가 너에게 지어지는 짐은, 짐은 뭐냐면 예수의 이름인데 그것은 여러분들에게 영적 날개입니다. 천국 보화 창고를 여는 영적 날개, 그 열쇠를 너에게 주겠다는 거예요. 예, 그것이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새벽기도 나오셨어요. 이것은 주님이 발걸음을 이렇게 인도하셔서 나오셨는데 이것은 여러분들에게 짐이 아니고 날개를 달아주시려고. 아멘. 훨훨 날 수 있는 질병과 관계없이, 온갖 저주와 관계없이, 죄악과 관계없이, 사망과 관계없이 훨훨 날 수 있는 그런 삶을 여러분들에게 주고 싶어 하시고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 바디매오처럼 정말 여러분 우리 주님이 내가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도록 예수님의 관심 한번 끌어보십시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더욱 소리질러 가라되. 여러분 오늘 기도 한번 변화 받읍시다. 한번 더욱 소리질러서 한번 기도해 보셔요. 주님이 여러분들의 운명을 어떻게 바꾸는지 한번 지켜보시라니까요. 정말 여러분들도 죄사함 받고 여기 와서 예수님의 보혈로 씻김 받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되게 될 때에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죄사함 받았느니라 말씀하시고, 여러분들 다른 사람 죄에 간섭하는 사람 되지 마시고요. 다른 사람 죄 지적해갖고 저거 고쳐줘야 되겠다, 야, 그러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여러분들의 죄만 사함 받는데 한번 관심 가져보세요. 여러분들이 회개하는데 성공하는 아침 되셔, 돼보셔요. 그럼 주님이 여러분들의 중심을 살피십니다. 이 시간에 예수 이름으로 모인 이 자리에 우리들이 영적 소경이 되다 보면은 자꾸 구걸하는 인생이 됩니다. 저도 오늘 이 설교 준비하면서 아하, 내가 구걸하는 인생이었구나. 내가 그냥 뭐 열방교회에서 더 일하고 싶어갖고 구걸하는 인생이었구나. 사람 붙잡고 구걸했었구나. 내가 회개를 했어요, 사실은요. 예, 저 여러분 우리 구걸하는 인생에서 주님께 구걸합시다. 주님께 부르짖읍시다. 예, 이 기회를 놓치지 마라. 부르짖을 기회, 은혜 받을 기회, 여러분들의 회개할 기회 영원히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그 은혜 받을 만한 기회, 하나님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여러분들 이렇게 기도하는 교회 부르짖을 수 있는 게 내가 볼 땐 뉴욕에 흔치 않아요. 예, 여러분 부르, 열방교회 오신 걸 잘하신 거니까 여러분 부르짖는데 꼭 성공하십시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부르십니다. 근데 어떤 백성을 부르시느냐? 부르짖는 백성을 부르십니다. 야, 야, 데리고 나와라. 야, 걔 데리고 나와라. 예, 여러분 오늘 한번 부르짖는데 꼭 성공하십시오. 바디매오가요, 예수님 지나가신다 그래. 아이, 나는 야, 부르짖는 거 관계없어. 아이, 뭐 주님이 귀머거리냐. 난 묵상기도 할래. 바디매오 그랬으면 영원히 소경으로 사는 거예요. 영원히 구걸하는 인생 되는 겁니다. 우리 영적 벙어리에서 벗어납시다. 내가 묵상기도 좋아하는 사람 내가 욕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묵상기도 좋아하는 사람들요, 제가 목회 오래 해봤잖아요. 내가 이렇게 가끔 아, 목사님 나 참 힘들어요. 그런 사람들 보면 대개 보면 악신이 들어가 있어요. 응? 그래서 여러분 그, 그 마귀가 다른 생각을 넣어줘 버린다니까요. 여러분 묵상기도 우리 교회 와서도 여러분 묵상기도 해보세요. 여기서 해보세요. 여러분 기도 시작은 하는데 엉뚱한 생각하고 있어요. 그게 다른 신이 와서 넣어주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면 여러분 잘못하면 여러분 운명이 악신에게 사로잡힙니다. 악신에게 눌려버리기 시작하면 그 여러분, 야, 목사님 왜 나는 자꾸 시도 때도 없이 아프죠? 나는 왜 되는 꼬라지 하나 없죠? 그런 사람들 많이 만나요, 저도. 그래서 여러분들 그 영적 벙어리에서 벗어나세요, 집사님. 부르짖는 데 성공하세요. 그 얘기를 하고 싶은데 하, 쉽지 않아요. 아이, 목사님 나는요 묵상기도가 좋습니다. 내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는 나 그 말씀만 붙듭니다. 그러세요. 그럼. 시편 백칠십 편에 보니까 내 백성이 고통 중에 부르짖었더니 아멘.
아멘.
저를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신다. 무슨 항구로 인도하실?
서울에.
소원의 항구. 내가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바디매오를 만나시더니 주님은 그러셨어요. 오늘 주님이 여러 부르짖는 여러분들의 삶에 다가가십니다. 너 낫고자 하느냐? 예, 주님 낫고자 합니다. 물어보십니다. 우리 주님 여러분 인격 절대 침해하지 않으세요? 근데 너 기도하는 거 보니까 낫고 싶은 마음이 별로 없어 보이는데 너 경제적 안전뱅이에서 낫고 싶으냐? 어, 근데 너 기도하는 거 보니까 아직은 배부른 것 같은데. 우리 주님 인격이 있으셔갖고 여러분들 인격을 존중하신다니까. 여러분 낫고자 할 때에 주님 나, 나 여기서 고침받고 싶습니다. 주님 나 육체적인 질병 고침받는 건 물론이고요. 내 팔자도 고침받아야 됩니다. 바디매오처럼 이렇게 여러분들이 얘기하게 될 때에 한번 오늘 기도에 집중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인생을 어디에 오늘 기도에 한번 집중해 보십시오. 그래서 바디매오처럼 주님의 관심도 끌고 주님이 하, 너, 너 됐다. 너, 너 죄사함 받았다. 그래서 여러분들 삶에 중풍병도 떠나가 버리고 가난도 떠나가 버리고 영적 질병도 떠나가. 그래서 기도 예배 시간 시간마다 주님의 은혜가 쏟아지고 복이 쏟아지고 그냥 여러분들이 정말 그런 정말 우리 주님의 은혜와 구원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구원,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셨다. 구원하였다. 그 구원은요, 치료입니다. 치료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같이 쓰고 있어요, 용어를 성경에서. 그래서 여러분 구원을 저 죽어서 천국 가는 걸로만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건 부분적 이해예요. 구원은 여기서 받는 거예요. 여기서 받는 사람이 저 천국 가는 거예요. 여기서 변화받는 사람이 저 천국 가는 거예요. 근데 교회 오래 다녔다고 해서 변화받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인격도 변화되시고 여러분들 특별히 믿음이 업그레이드 되십시오. 자꾸 날마다 새벽기도 한번 나올 때마다 나 오늘 주님께 은혜 받고 가야 된다. 난 주님께 오늘 부르짖는데 성공하고 가야 된다. 오늘 꼭 성공하는 예배에 성공하는 새벽 예배 성공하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 꼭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